Though we gotta say goodbye for the summer.
한국고미술협회 충북지회 회장을 맡고 있는 최승호입니다. 고미술품을 좋아하고 또 우리 문화를 사랑하다 보니까 수집한 물건이 많아서 아, 기왕이면 좋은 행복을 많이 느끼는 쪽으로 업을 삼아야 되겠다. 그래서 결국은 이쪽으로 방향을 턴하게 됐죠. 아무래도 우리의 정서를 많이 담고 있죠. 투박하고 기계적이지 않는, 그러다 보니까 순수하게 우리의 정서가 녹아있는 우리 문화를 대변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저는 아무래도 우리 어머니들, 누나들이 그 땀땀이 놓았던 자수, 우리 오방색이 이제 그림 대신 자수로 놓아진 그 자수품을 특별히 좋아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살아왔던 곳이 여수 그 해변가인데, 그때 이제 어머니 아버지들이 많이 불렀던 목포의 눈물, 이런 것들이 우리 옛 정서하고도 많이 맞고, 음, 그래서 목포의 눈물을 듣고 싶습니다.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삼학도 파도 깊이 숨어드는데 부두의 새악시 하롱 젖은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삼백 년 한풍은 노적봉 밑에 님자치 환연하다 해달픈 청주 유달산 바람도 형산강을 하느니 님 그려오는 마음 목포의 노래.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첫 앨범을 내고 활동을 시작한 신인 트로트 가수 박민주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국악을 공부했는데요. 그 시작이 참 특별했습니다. 지금은 완치됐지만 세네 살 때쯤에 어, 온 몸이 아팠던 그런 희귀병을 앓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우연히 듣게 된 국악에 이끌려서 아파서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제가 따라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국악에 흥미를 갖고 오랜 시간 공부를 했는데요. 그래서 민요 경창 대회라든지 큰 경연 대회에 나가서 장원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결국 국가무형문화재 제오십칠 호 경기민요 이수자라는 타이틀을 얻었는데요. 그런 제가 트로트계에 와보니 거의 햇병아리 수준이더라고요. 나름 국악을 할 때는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갔었는데 어, 트로트를 잘 모르다 보니까 열심히 배우기만 했어요. 저는 인복을 타고난 것 같아요. 어, 첫 곡을 만들어주신 분이 아주 특별한 분인데요. 카리스마 넘치는 배우, 바로 최민수 선배님이십니다.
둘, 셋.
그대만 바라보고 싶어요. 고마워요. 내 곁에 있어줘서. 최민수 선배님께서 만들어주신 곡은 꽁냥꽁냥이라는 곡이고요. 서로 사랑하는 연인끼리 사랑을 나누는 모습을 담고 그리고 발랄한 리듬에 녹여낸 노래입니다. 지금부터 꽁냥꽁냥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때만 바라보고 싶어요. 고마워요 내 곁에 있어줘서. 이젠 이별은 거절할래요. 약속할게 그대만 사랑하겠어. 나 정말 그대가 궁금해요. 그대도 나만 바라봐줄래요. 내가 한 말 그냥 한 말 아니야. 약속할게 그대만 사랑하겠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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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드디어 찾았어 내 사랑. 둘이서 묘하게 꽁냥꽁냥 하늘에 감사해요 내 사랑. 그대는 나를 보고 하하, 내 맘은 그댈 보고 호호호. 우리 사랑 이대로 영원히 사랑할 수 있게 해줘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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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드디어 찾았어 내 사랑. 둘이서 묘하게 꽁냥꽁냥 하늘에 감사해요 내 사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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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드디어 찾았어 내 사랑. 약속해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그대만 그대만 사랑하겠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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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드디어 찾았어 내 사랑. 약속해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그대만 그대만 사랑하겠어. 그대만 영원히 사랑하겠어.
네, 주변에서 저에게 어, 그렇게 오래 한 국악이 아깝지 않느냐고 그렇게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근데 저는 국악을 그만둔 게 아닙니다. 어, 소리꾼이 돼야겠다는 생각은 아직도 변함이 없고요. 최근 라스트 싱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도 출연을 했는데 어, 그때 저만의 장기를 살려서 국악을 접목한 그런 트로트의 무대를 많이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그때부터인지 많은 분들이 저를 어, 기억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박민주만의 콘서트를 특별하게 좀 꾸며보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요. 국악과 트로트를 함께 녹여낸 그런 특별한 콘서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제 목소리와 잘 어울릴 만한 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김용임 선배님의 사랑님 들려드릴게요.
사랑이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하라리 맺혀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졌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동실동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하시려나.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에 졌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하시려나. 우리님은 아시려나. 가는 세월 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아, 수많은 사연 담아 가는 것이 허드매냐. 고중궁궐 처마 끝에 한 맺힌 매듭 엮어 눈물강 건너서 높은 뜻 걸었더니 부귀도 영화도 구름이 양 간 곳 없고 허이타 독수는 정산에 올라오는가.
저에게 트로트란 산소입니다. 산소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것이잖아요. 요즘 저를 살게 하는 게 바로 트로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산소처럼 꼭 필요한 노래 그리고 감동 있는 무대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신인 가수 박민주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듬이냐 골령터 한 자락에 구곡 한 장 해태우며 한계강 건너서 높은 뜻 키웠더니 부귀도 영화도 꿈인 양 간 곳 없고 허이타 녹수는 정산에 올라오는가.